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월 십사일 일일 브리핑 시작합니다. 이렇게 중요한 걸 왜 아무도 입도 뻥긋 안 하고 있을까? 음, 전세대출 칼대고 있는 금융당국, 그 파급 효과가 불러올 무서운 미래라는 글이 있습니다. 전세대출 보증 비율 축소라는 뉴스 접해보셨나요? 네, 어, 금융당국에서 보장하고 있는 거 전세대출 보증보험 보증 비율을 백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로 낮추고 수도권은 추가로 뭐 십 퍼센트 정도 더 낮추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요게 어, 상반기 아마 일, 사분기에 진행될 것 같은데요. 아무튼 뭐 아무튼 월세화 된다. 주거비 부담 확대된다. 이거 내수 침체되고 악순환 반복된다. 이거 하지 마라. <laughs> 하여튼 뭐 집값을 조금이라도 떨어뜨릴 만한 정부 대책이 나온다면 언론에서는 네, 두 손 두 발 들고 말리는 편이죠. 그동안 이 전세 보증보험, 네, 전액 보증이 가능하다 보니까 어, 전세대출 시원하게 은행에서 해줬습니다. 어, 전세대출 금리 일반 주담대보다 더 낮은 금리로도 막 해주고 이랬어요. 대출 금리도 낮고 대출도 쉽게 허용했다. 그러나 이제 중요해집니다. 앞으로 보증 비율이 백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로 낮아지게 되면은 은행은 더 보수적으로 접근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이 은행에서는 십 퍼센트 보장 못 받으면 돈 떼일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것을 만회하기 위해서 대출 이자를 높이거나 혹은 한도를 줄이거나 이 둘 중에 하나를 택할 것 같습니다. 무엇이 되었건 간에 전세 시장에는 그 파급 효과가 무섭게 불어닥칠 것 같습니다. 정부도 다 알고 있습니다. 이백조 원에 달하는 전세자금 대출. 이게 투기적인 목적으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주택가격을 띄우는데 한몫했죠. 근데 지금은 이제 전세 대출이 줄어드는 형편으로 가니까 집값에는 악영향을 미치겠다. 전세대출 보증비율 구십 퍼센트로 떨어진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근데 말로만 보니까 이해가 잘 안 됩니다. 뭐 어떻게, 어떻게 한도가 축소된다는 말이지? 어떻게 금리를 인상시킨다는 말이지? 잘 이해가 되지 않아요. 아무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일억 저 은행이 전세 대출을 내줬어요. 그러면 뭐 어떻게 되건 간에 어, 채무 불이행이 발생하더라도 그 보험을 통해서 일억을 은행은 다 보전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예, 구십 퍼센트 구천만 원만 보장을 받고 천만 원은 돈 떼일 수도 있다. 아, 요 말이죠. 요렇게 되니까 은행은 예, 대출 이자를 높여서 돈 떼이는 부분에 대해서 이 벌충을 받거나 혹은 대출 한도를 줄이는 방향. 예. 글로만 봐서 이해 잘 안 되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자료를 좀 찾아보려고 하니까 몇, 다루는 사람이 영상이 한 두어 개밖에 없었어요.
이게 누구지? 어, 재테크 읽어주는 파일럿이라는 것에 보니까 간단하게 설명이 나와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볼게요. 대구 사 점 오억 주택, 전세가는 한 이 점 오억 정도 할 겁니다. 한 사억 오천 정도 하는 주택, 어, 요 정도? 네, 요 정도 보면은 전세 가격이 한 이억 오천? 뭐 조금 더 넘어가기도 하고요. 요 정도 보시면 동대구역 화성파크드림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어, 저, 매매 가격은 사억 오천, 전세 가격은 이억 오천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요 경우에 전세 자금 사람들, 젊은 사람들 풀로 대출 때립니다. 전세 자금 팔십 퍼센트 대출 때려버립니다. 자, 기존, 기존의 방식에는 자기 자본 오천만 있어도요, 이억 오천짜리 대출 이억 나옵니다. 대출 이억 나와서 전세가 이억 오천에 팔십 퍼센트, 이억이 나와서, 어, 이억 오천 전셋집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기 자본 오천입니다. 자기 자본 오천. 자, 근데 개정되면 어떻게 바뀌느냐? 네, 대출 한도가 요게, 요게 줄어든다는 말입니다. 이억짜리가 일억 구, 일억 팔천으로 은행에서 요렇게 줄이는 방식이 가능합니다. 십 퍼센트 줄어드는 거 맞죠? 그러면은, 어, 전세가가 그대로 이억 오천이라면 자기 부담이 칠천으로 바뀌게 됩니다. 대출 한도가 이천 축소되면서 자기 부담금 이천이 늘어납니다. 그럼 이천을 어디서 구하라는 말입니까? 디딤돌 대출 수도권 기준으로 한도가 지방보다 십 퍼센트 더 축소되었을 때 갑자기 삼천만 원을 어디서 구하란 말입니까? 이런 뉴스 제목들 제가 한 번씩 캡처해서 가지고 왔었는데요. 갑자기 전세입자가 이천만 원을 구해야 되는 상황. 전세입자만 부담스러울까요? 못 구하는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 그러면 뭐 월세로 일부 내기로 한다든지 아니면 전세가가 떨어지든지 그 둘 중에 하나 아마 어딘가에는 영향이 미칠 겁니다. 그럼 이것이 왜 문제가 되느냐? 이 수많은 집들, 이십삼 년도에 입주했는 이 무수히 많은 삼만 오천 세대에 달하는 이 주택들 <laughs> 아, 정말 징글징글하죠. 네, 징글징글하게 많이 입주했었는데요. 이때 입주할 당시에 아파트들의 삼분의 일 정도는 전세였을 거예요. 입주하는 아파트. 심하면은 이분의 일 정도까지 전세 물량으로 쏟아져 나오기도 했고요. 자, 요런 집들 전세 갱신되는 기간이 도래했을 때 갑자기 은행이 나 그만큼 대출 못 내주겠는데 요렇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갑자기 이천만 원이 어디서 구하란 말입니까? 갑자기 어디서 구하란 말입니까? 이천만 원, 삼천만 원을 어디선가 더 구해와야 되는 상황. 저거 좀 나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올해는. 음. 아파트 급매도 안 산다. 알짜 중에 알짜만. 어, 그전에는 어, 강남, 용산, 뭐, 뭐 이쪽 잘 나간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그 중에서도 또 알짜를 또 추려내야 되만 되는 이 시장. 어, 대구에서 시장 예를 들어서 말씀드렸죠. 대구 잘 나간다.
그러던 것이 분위기가 바뀌어서 뭐 수성구 잘 나간다. 또 어디 잘 나간다, 뭐 달구벌 대로 잘 나간다, 어디 잘 나간다 이렇게 하다가 수성구 중에서 범어동이 잘 나간다 이렇게 이야기했다가요. 다시 바뀌어서 수성구 중에서 범어동 중에서 범어네거리 했다가 범어네거리 중에서도 신축 이런 식으로 했죠. 이제는 분위기가 바뀌어서 신축 중에 로얄 중에 로얄 중에 로얄 이런 식이 되는 겁니다. 음. 자영업자들 힘들어한다는 뉴스, 그리고 미국은 금리 인하가 많이 늦어질 것 같다라는 뉴스. 그 다음에 불 꺼진 지방 아파트 많다. 취득세 종부세 완화 효과는 미미할 것이다. 왜? 이거 취득세만 깎아줘도 살 건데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왜 미미할 수밖에 없냐면은 어, 삼 주택 이상 다주택자가 집을 살 때 십이 퍼센트 취득세 내야 됩니다. 이게, 이거 사실 무섭긴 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 일 주택자가 주택 한 개 더 살라 그러면 지금은 처분해야 되는 이런 상황들이 많이 걸립니다. 다주택에 대한 대출이 다 안 풀려 있어요. 그게 첫 번째 문제고, 또 하나의 문제는 어, 인하해 준다고 하지만 효과는 왜 미미하냐면은 지방의 공시가격 이억 원 이하 주택, 사실상 어, 투자로서의 가치는 그렇게 많지 않은 곳이죠. 예, 이런 것만 취득세 깎아준다고 하니까요. 취득세 종부세 완화 어, 헛물 켜는 거죠. 근데 반가운, 반가운 얼굴이 나왔습니다. 네, 이 뉴스의 한 자락 끝에 반고개역 푸르지오가 나왔습니다. 누군가가 제 영상의 댓글로 어, 어떤 사람이 반고개역 푸르지오를 추천해 주던데요. 그 왜 추천받을 만한 물건이 왜 이렇게 파격 할인하고 왜 이렇게 미분양이 많이 날까 네, 생각해 보면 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제가 주택구입 부담지수와 연관해서 이렇게 해봤는데요. 아, 이것도 음, 당신의 어, 투자 성향이 무엇인지에 따라서 이 선택해야 되지 싶습니다. 아마 공격적 투자형이라고 말한다면 자기 자본 일억 들고 대출 오억 받아서 혹은 사억 받아서 요 정도 해서 한 뭐 최신축 오억 육억 하는 집을 산다. 이건 아주 공격형 투자형. 예, 원금 손실에 대한 우려까지도 감안해야 되는 유형. 안정형이라 할 것 같으면은 어, 올 자기 자본, 올 자기 자본 이런 식으로 좀 구간을 좀 세분화해서 음, 제가 어느 정도 자산 수준이면 어느 정도 사, 그걸 사면은 어느 등급에 해당되는가 요걸 좀 세부적으로 좀 나눠드리도록 할게요. 자, 새해에 대출 빗장을 푼다는 은행권의 뉴스도 있습니다. 가산금리 인하됩니다. 한 영 점 한 이, 평균적으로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인하되는 것 같아요. 그, 그 효과가 별로, 그래봐야 사 점 삼 퍼센트에서 사 점 오 퍼센트의 뭐 주담대나 전세자금 대출금리가 여전히 이 상태였습니다.
그 이 제목은 대단하죠. 예, 대출 빗장 푼다. 또 난리 날 것 같다. 하지만 다만 이 뉴스의 한 부분인데요. 다만 주담대 만기 삼십 년으로 제한, 사십 년, 오십 년 되는 상품 없어요. 다주택자 주택구입자금 대출 제한. 아까 말씀드렸죠. 일 주택자가 한 개 더 살려 그러면 이 네 기존 주택 어떻게 할 건데? 어, 이런 물음을 받게 됩니다. 이 주택자가 살려고 합니다. 니는 안 된다. 근데 뭘 또, 어, 지방에 한 개 더 사가지고 세 번째 주택을 구입하면은 취득세를 깎아주니까 집을 사라. 이 대출이 안 나와요. 음. 다음 임대인 소유권 이전 조건부 전세대출 제한 등 이런 거죠. 뭐 갭 투자 하지 마라. 아니 빗장은 푼다 그러는데 이 투자를 할 수 있는 문을 한 개도 열어놓지 않았더라. 집 차라리 팔까요? 이게 제가 이십오 년에 어, 지금 전세 물량이 많이 어, 거래되지 않는 것이 하나의 문제이고, 저는 사실 이게 더 큰 문제였죠. 주담대 변동금리. 이십 년도에 대출 받았어요. 이십 년도에 대출 받았어요. 항상 이런, 이런 게 딸리죠. 오 년 고정 이후 변동. 네, 이런 거였습니다. 첫 대출금리는 이 퍼센트 중반. 지금은 갱신되면 사 퍼센트 중반으로 바뀐다. 이거 버텨내기 힘들어요. 이거 버텨내기 힘듭니다. 제가 요거 말씀드렸던 거, 요거 제 차트 아니고 뉴스에 나온 차트를 그냥 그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네, 이 퍼센트 중반대에 대출 받았던 사람들이 네, 사 퍼센트 중반대에 대출 금리를 마주하게 된다. 이 부담이 굉장히 커진다. 자, 쿠팡 링크, 링크 혹은 제목줄 누르고 여기 나오는 거 요거런 거 눌러주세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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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미지 눌러주셔도 되고요. 자, 필요하신 물건만 사시면 됩니다. 지금, 아, 근데 사실 동참률은 높지 않습니다. 예, 천 분 하루에 요즘 다시 제가 이 쿠팡 링크를 여기 이 유튜브 정책에 발맞춰서 제가 요 쇼핑 목록을 나타나게 해놨더니만 조회수를 두 배로 끌어올려줬습니다. 아, 그래서 알고리즘의 힘을 무시할 수는 없겠더라. 이천 분 정도가 시청해 주시면 한 다섯 분 정도가 동참해 주세요. 저는 한 스무 분만 동참해 주면 참 윤택하게, 윤택하게 채널을 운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주실 거죠? 음. 자, 매도 물량이나 이런 것들은 크게 변화가 없어서 빠르게 지나가도록 할게요. 앞부분 말씀이 너무 길어져서, 근데 워낙 중요한 부분이니까 다루지 않고 넘어갈 수는 없습니다. 사실 음, 거래량이나 이런 것들보다 사실 지금은 어떤 정책이 나오느냐, 어, 그것이 일의 관심이고, 그에 따라서 그, 그 정책의 영향으로 거래량이나 이런 것들이 움직이게 되는 것인데, 일단 근데 거래량만 보면은 아, 제대로 된 정책 안 나왔겠구나 이렇게 느낌이 드시죠. 하지만 정책을 보고도 거래량이 안 나오겠구나라도 유추할 수 있어야 될 겁니다. 자, 거래량 근래 들어서 <clears throat> 직거래, 중개거래, 직거래 비율인데요. 이 항상 분위기가 조금 안 좋아질 때 되면은 요런 비율이 살짝 높아집니다. 이런 거. 근데 뭐 여기서 엘에이치에서 매입해서 높아지는 경우도 있고, 그건 그렇습니다.
뭐 취소되는 것도 딱히 뭐 그런 거 없습니다. 많이 취소 비율이 딱히 많이 높아진다 그런 거 보이진 않습니다. 요때 조금 높긴 했네요. 요때 집 살려고 대출 받고 하려고 알아봤더니만 금리가 생각보다 높다든지 이런 문제들이 있었을 거예요. 여기 공공법인에서 물량을 요렇게 많이 샀을 때 십일월 달에 직거래 비율이 갑자기 껑충 뛰어 올랐죠. 예. 그 아니고도 직거래 비율이 평소 때보다 살짝 높아져 있네. 요 정도 느낌. 자, 십이월, 십이월 거래량 일월 달이 이십칠일이 임시공, 아, 이십, 네, 이십팔일이, 이십칠일이 임시공휴일로 지정되면서 거래 신고가 일월 이십오일자 되면 마감이 됩니다. 아마 천사백 건대 정도에서 마무리될 것 같고요. 일월 달 거래량이 정말 심상치 않습니다. 요때, 요때 십일월 달하고 일월 달하고 두 개를 놓고 비교해보면 십일월 달 대비 거래량이 계속 반토막 흐름입니다. 이때 대비 반토막 나면요, 진짜 천 건 아래로 떨어질 정도로 거래가 그만큼 없다는 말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많이 없지는 않지 싶어요. 음. 그래도 천삼백 건대 정도로 나와줄 것 같다. 오늘 거래량 백십오 건 무척이나 많았죠. 네, 거래되는 족족 신고될 수밖에 없습니다. 갑자기 뭐 칠십 건대, 뭐 구십 건대 이렇게 거래되다가 갑자기 거래가 많아졌는 것은 이때 거래 신고를 안 하는 기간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미리 신고를 좀 앞당겨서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몇 한 열흘 정도 동안은 거래량이 좀 많이 늘어난다고 해서 오, 갑자기 분위기가 살아나나 이렇게 오해하시면 안 된다는 거. 건당 거래대금은 삼억 이천 수준으로 내려와 있고요. 고가 아파트 거래 지금 백십 건, 네, 백오십 건 아래로 내려오는 십이월 달이 될 것 같죠. 요 분위기 다시 납니다. 요 분위기, 요 분위기 다시 살아나는 분위기, 이게 힘들다라는 거죠. 오늘 정책자금 관련 뉴스도 나왔습니다. 그건 내일 다시 다뤄드리도록 할게요. 자, 두산위브더 제니스 이십오억, 수성 태영데시앙 오십육 평 구억 삼천, 이것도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하락이고요. 힐스테이트 황금엘포레 구억 신고가 대단해요. 오늘 이걸로 시끄러웠죠. 자, 그러면 이것 때문에 왜 힐스테이트 황금엘포레가 잘 나갈 수밖에 없느냐? 어떤 사람 어떤 유튜브 고소당했대요. 어떤 아파트 깠다고. 어쩌면 까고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자, 그 인근을 한번 살펴봅시다. 인근에 무슨 아파트가 있냐 보니까 힐스테이트 황금엘포레 옆에 범어 엘리넷들, 자, 범어 아이파크, 범어 아이파크 얼마 전에 분양했었죠. 범어 아이파크 이 차, 이 차도 분양을 앞두고 있다. 자, 북쪽으로는 자, 요 정도까지, 예, 요 정도까지 보고요. 남쪽으로 조금 내려와 보면 호반 서밋 골든 스카이 아파트 이십구 년 사월 입주 예정. 예. 아, 이름 익숙한 이름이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황금역 리저브 이 단지, 일 단지, 이 단지. 자, 요런 것들이 있었네요.
상인 화성파크드림 일 단지. 야, 팔억. 이것도 정말 대단한 거거든요. 삼 층이 팔억이라 그러면 고층 기준으로 치면은 얘도 신고가가 나올 만해요. 근데 상인동 십육 년 차 여기 뭐가 있다고 대단한 게 있다고 신고가, 신, 이게 사실상의 신고가라고 봐야 되는 거니까요. 야, 그럼 뭐 주위에 뭐가 있나 한번 봅시다. 상인 화성 파크드림, 야, 여기 남쪽으로 보니까 어, 요 공터는 뭐죠? 요 공터는 뭐죠? 아, 상인 센트럴자이. 자, 저것이 선침해가 되었건 무엇이 되었건, 야, 가격이 조금 나온다 싶은 데는 저마다의 이유가 있는 것 같더라. 자, 아니면 수성 이 차 이 편에서 이 아파트 얼마나 좋은 아파트인데요, 이거. 근데 이십 년 차. 이거 다 됐습니다. 칠억 팔천. 네, 고점 대비 이십구 퍼센트. 이게 일반적인 모습인데, 아, 이거 신고가 대단해요. 수성 롯데캐슬 더 퍼스트. 고점 대비 이십팔 퍼센트. 청라힐스자이 칠억 이천. 얘도 인근에 분양 있나요? 아, 청라힐스자이 한번 봅시다. 지도를 통해 한번 봅시다. 청라힐스자이, 남산 롯데, 청라 센트럴파크, 청라힐스자이. 사실 여기 가보면 꼬불꼬불 꼬불꼬불 꼬불 조금 이상한 느낌 듭니다. 막상 가보면. 자, 신축에 이 근처에 어디 아파트 있나? 아, 반곡의 푸르지오가 여기 있었군요. 아까 사진 한번 보셨죠? 자, 그 또 주위에는 또 분양할 만한 곳이 있나? 아, 딱히 눈에 띄진 않습니다. 네. 또 하게 되면 또 분위기 좋아지면은 또 여기도 한 구디 할 수 있고, 진짜 대구 시내 할 때 천지입니다. 음, 대구 땅 진짜 넓습니다. 자, 더샵 리비테르, 야, 육억 천. 야, 강 하나 건너서 지난번에 야, 중동은 그렇게 비싼데 대봉동은 왜 이렇게 힘이 없냐 했더니만, 예, 대봉동도 같이 쓰고 있더라. 예, 신축 중에서 육억 간다 하면은 뭐 장래성이나 이런 것들 이미 많은 사람들이 시장이 아, 괜찮은 곳이다 이렇게 판단을 내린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외 아파트들 조금 빠르게 진행할 거예요. 신축 오억, 자, 오억 일, 이천 가는 거 십 년 넘어갔는데도 오억 일, 이천 간다. 그럼 사람들이 좀 인정해주는 분위기입니다. 예, 오억대 월베이츠 아이파크도 오억대, 뭐 오억 중반대까지의 흐름도 있었지만 자, 저 가격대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 모습. 월베이츠 아이파크 오억짜리 그래도 보입니다. 한창 때 칠억 이천까지 갔던 것이 사억까지 떨어졌다가 오억까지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얘도 오억 중반까지 놀다가 그냥 정말 지루하죠. 예. 그나마 호재가 있는 곳이 저렇습니다. 교대의 하늘채 이십구 평형이 사억 구천, 침산화성파크드림 사억 칠천오백, 팔 층.
좀 건너뛸까요? 오늘은 가격 요 정도까지만. 아, 영상이 너무 길어지네요. 아이고, 앞부분 설명이 너무 길어서 조금 길어졌습니다. <clears throat> 음, <clears throat> 이번 달에는 십이월 달에는 북구 거래량이 그나마 조금 선방하고 있고 그 외의 지역들은 예, 많이 떨어지는 모양새로 나타나고 있더라. 특히 수성구 거래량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한창 때 사백오십 건에서 이백 건대, 거래량 <clears throat> 반토막, <clears throat> 팔월 대비 십이월의 거래량은 반토막. 근데 대다수의 지역이 저렇습니다. 분양권 거래량도 직거래량이 조금 높아진다는 거, 전세 거래 요 상당한, 예, 상당히 부족하죠. 상당히 부족합니다. 그러면 일월 달에 거래량도 많냐? 일월 달 거래량도 안 많아요. 음, 일단 금리 높은 거, 금리 높다는 거. 그리고 좀 있으면 두세 달 있으면 또 되거든요. 그래서 저렇게 정책들이 나왔을 때, 어, 나 한 사월 달에, 어, 갱신, <clears throat> 음, 새로운 세입자 받아야 되는데 하시는 분들은 지금 좀, 좀 서둘러야 되죠. 음, 서둘, 서둘러야 되고, 뭐 한 일, 이천 싸게 놓는다는 생각으로, 예, 빨리 세입자를 구해 놓는 게 저런 정책 변화에 앞서서 빠르게 대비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싼 전세발 많이 찾습니다. 이게 딱 언제 변화가 왔냐 하면은, 예, 금리를 올리고 나서 한 두 달 있다가, 예, 그때부터 갑자기 싼 전세를 많이 찾고 비싼 전세를 찾는 사람들의 수요는 꺾여버리더라. 월세 거래량도 이전보다 많이 부족하다는 느낌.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